자바스크립트 그 교재 68페이지죠. 예, 68페이지, 69페이지 앞에 이론 시간에 이렇게 그 이제 설명드렸던 부분, 예, 표현식이 뭔지, 문장이 뭔지, 프로그램이 뭔지, 예, 그런 내용들 나오고요. 그 다음에 70페이지는 키워드, 자바스크립트 키워드들입니다. 다 명령들 보시면은 어디선가 많이 봤던 명령들이 보이죠? 그 보시면 break, case, catch, class, const, continue 뭐 이런 것들, 앞에서 우리가 다른 언어에서 봤던 그런 이제 키워드들이 많이 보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71페이지는 식별자, 명명 규칙 설명해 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변수명 같은 거 이제 method명 지을 때 이제 요것도 자바 하고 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거의 뭐 똑같고요. 그 다음에 식별자 종류라서 72페이지에 그 밑에 이제 보시면은 뭐 함수 이름, 그 다음에 뭐 속성, 그다음에 뭐 변수, 그다음에 뭐 함수, 뭐 밑에 이제 이렇게 설명되어 있는 부분들 있죠. 예, 뭐 식별자로 이제 쓸 수 있는 것들입니다. 그죠? 그다음 이제 주석은 예, 한 줄 주석과 여러 줄 주석이 있는데, 예, 요거는 예, 같이 한번 볼게요. 여기 앞에서 만들어 놓은 요 예제 가지고요. 예를 들어서 이제 자바스크립트를 이겼어요. 있는데 나 이거 지금 당장 지울 건 아니고 테스트용으로 남겨놓고 싶어요. 근데 지금 실행은 하지 않고 싶어요. 그러면 여기 한 줄 주석 슬래시 슬래시죠. 앞에다가 슬래시 슬래시, 예, 연속으로. 예, 그러면 이제 이게 주석 처리가 되는 겁니다. 한 줄 주석이죠. 저장해서 아까 예, 실행했던 거 다시 한번 볼까요? 예, 안녕 세상아 이렇게 한 번밖에 실행 안 되잖아요. alert, 예, 명령은 두 번인데, 예, 이건 이제 첫 번째 거는 주석 처리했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여러 줄 주석도 가능합니다. 여러 줄 주석인데 뭐 여러 줄 주석으로 소스 코드를 이렇게 이제 주석 처리해도 되고요. 아, 그러면 이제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예, 프로그램 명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땡땡땡, 땡땡땡 뭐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이제 또 그래서 작성자 뭐 이렇게 해서 땡땡땡 넣고 뭐 작성 일자, 작성일 이렇게 할게요. 예. 그래서 뭐 땡땡땡 뭐 이런 식으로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예, 설명이 필요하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여러 줄 주석 슬래시 별표 별표 슬래시 사용해서 예, 실행을 하실 수가 있죠. 근데 이제 말 그대로 주석은 프로그램 실행과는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이렇게 실행했는 거 이렇게 보시면 예, 프로그램 실행 잘 되죠. 예. 그래서 주석은 말 그대로 이제 설명을 붙여놓은 거기 때문에 프로그램 실행은 하지 않습니다. 그죠?
그리고 73페이지에 보시면 그 HTML 태그 주석이 있는데 HTML 태그 주석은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 스크립트는 태그죠. alert은 자바스크립트입니다. 그죠? 근데 내가 이 스크립트 태그 바깥쪽에서 이 통째로 여기 안에 있는 내용을 주석 달고 싶어요. 그러면 우리 그 꺽쇠괄호 느낌표 빼기 빼기 요거는 예, 태그 HTML 문서의 태그 이제 HTML 이제 주석이죠. 그래서 빼기 빼기 꺽쇠 괄호 요 부분을 요 아래쪽에다가 탁 막으면요. 이 스크립트가 태그잖아요. 태그의 주석을 처리를 해버립니다. 그러면 태그가 이 스크립트 태그가 가지고 있는 내용도 주석 처리돼요. 예, 이런 방법이 있죠. 그래서 내가 자바스크립트 여기 스크립트 태그 내에 있는 자바스크립트를 주석할 때는 이렇게 슬래시 슬래시 별표 슬래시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고요. 아, 나는 스크립트 태그 전체 통째로 내가 이게 주석 처리하고 싶다 그러면 꺽쇠괄호 느낌표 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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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꺽쇠괄호, 이게 이제 HTML 태그 주석이죠. 요거 사용해서 주석을 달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74페이지까지 그런 이제 내용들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우리 앞에서 콘솔 창 띄우는 거 보셨잖아요. 콘솔 창. 자, 그거 한번 보는데 일단은 75페이지 상단에 이렇게 보시면 크롬의 주소창에 about blank를 입력하면 크롬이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빈 페이지로 자, 들어가 단축키 Ctrl Shift I를 눌러 개발자 환경을 띄웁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뭔 얘기냐면, 자, 일단은 크롬 브라우저요. 여기 지금 여기 실행시킨 거 이거 닫아버리고요. 그냥 얘하고 라이브 서버하고 상관없이 그냥 크롬 브라우저를 한번 실행을 시켜 볼게요. 예, 여기 크롬 브라우저입니다. 예, 이제 라이브 서버는 그냥 종료시키고요. 아, 라이브 서버에서 실행한 거는 예, 브라우저에서 이제 실행된 거는 종료해버리고 그냥 크롬 브라우저 따로 그냥 실행시켜서 이렇게 들어가 봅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 이제 주소창에다가 예, about blank라고 해서 about 콜론 blank입니다. blank. 예, about blank라고 엔터키 딱 치면요. 여기 내부에 보여졌던 것들이 다 사라집니다. 깨끗하게. About blank, about colon blank. 그 키워드는 75페이지 2번에 있습니다. about blank를 요 주소창에다가 넣고 엔터키 치면 깨끗하게 되죠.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는 상태죠. 이 브라우저에 아무것도 실행되지 않는 상태입니다. 그죠? 예. 요렇게 해놓고 이제 F12번, 예, 눌러서 개발자 도구로 이렇게 들어가 봅니다. 들어가 보고 들어오면 element에 뭔가 있다, 그죠? HTML, head, body. 네, 우리가 만들어 준 건 아니지만 기본적으로 이게 뭔가 들어가 있죠. 그래서 이게, 예, 이렇게 뭔가 들어가 있는 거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HTML 태그 안에 head 태그가 있고 body 태그가 있고 element, 예, 이 태그를 보시면 우리가 만들어 준 건 아닌데, 예, 기본적으로 이렇게 이제 나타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자, 여기 이제 그 경계, 요 세로, 예, 경계선 있죠? 여기 마우스 포인터를 갖다 대면 좌우 화살표 모양으로 바뀝니다. 이때 드래그 하시면 왼쪽, 오른쪽 영역 이렇게, 예, 크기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좀 이제 오른쪽에 있는 영역 좀 크게 이렇게 해놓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element, console, source, network, performance 있는데 웃고 색깔로 두 개 있죠. 여기 이 가로 폭이 좁아서요, 메뉴를 다 출력 못해서 이게 나온 겁니다. 이거 눌러 보시면 메모리, 애플리케이션, privacy and security, 뭐 이렇게 이제 Lighthouse, record 뭐 이런 이제 메뉴가 나오죠. 그리고 이제 elements는 현재 이 브라우저에서 실행하고 있는 내용을요, 코드 일단 서버에 우리가 딱 접속을 하면 서버에서 HTML 뭐 태그라든지 style sheet 코드라든지 자바스크립트 코드를요, 브라우저 쪽으로 다 코드를 다 보내줘요. 그러면 코드를 이렇게 받잖아요. 그죠? 받은 거를 실행한단 말이에요. 그 받은 코드를 여기 이제 띄워주는 겁니다. Element. 예. 우리가 소스 코드 파일을 만들어 가지고요, 그 파일을 브라우저에서 실행을 하면 그 파일 디스크에 있는 그 파일 내용이 메모리로 올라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메모리로 올라올 때 그 이제 그 내용들을 이 브라우저가 다 이렇게 알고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 파일에서 읽어서 메모리에 이제 넣어야 실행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이제 element 태그에 보시면 어떤 내용으로 실행되고 있는지 태그를 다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옆에 콘솔 있죠? 이게 콘솔 탭 눌러 보세요. 그러면 여기 이제 보시면은 깜빡깜빡거리면서 요 꼭꼭 색깔 오른쪽에 보시면 깜빡깜빡거리면서 커서가 하나 나오죠. 예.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어떤 명령을 줬을 때 명령을 이제 입력을 받을 수 있는 이게 이제 앞에 여기에 자바스크립트 프롬프트라고 보시면 돼요. 이 자바스크립트 명령 주면 얘가 실행해 줍니다. 예. 그러니까 커서는 뭔가 이제 지금 이제 우리가 아래 한글이나 워드 프로세서 같은 거 이렇게 이제 가지고 글을 작성할 때 내가 키보드로부터 어떤 글을 입력을 했을 때 어느 위치에 글이 입력이 된다는 걸 알려주는 게 이제 커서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프롬프트라는 게 이제 이걸 이제 합해서 주인님이 명령을 주시면 언제든지 내가 그 명령을 받아서 처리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라고 이렇게 표시를 해주는 거죠. 만약에 깜빡깜빡거리는 거 없으면 다른 거 처리하고 있는 상태이고 먹통되어 있는 상태예요. 다른 명령을 못 줘요, 그죠? 그래서 지금 이제 여기서 그 교재 그 75페이지 가운데 보시면은 그냥 10이라고 입력했죠. 10 입력하고 엔터 한번 쳐보세요. 10하고 입력하니까 요 우리 교재하고는 좀 다른데 우리가 10을 입력했죠. 그럼 얘가 지금 이제 보여주는 값이 10이라고 10 입력됐다 이렇게 응답을 해줘요. 예. 이게 좌극 색깔로의 점을 딱 찍어 가지고요. 이렇게 다른 요 기호로 이렇게 표시해 주죠. 요 위에 우클 색깔로는 우리가 입력한 거고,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자바스크립트가 실행되는지 한번 볼게요. 10 더하기 10이라는 연산자, 예, 10 더하기 10 해라. 엔터키 치면 어떻게 돼요? 20이라고 딱 알려주죠. 예, 실시간으로 내가 자바스크립트 코드를 여기 넣어가지고요, 실행해 볼 수가 있습니다. 곱하기도 있네요. 그래서 10 곱하기 10 해서 엔터키를 딱 치면 100, 그죠? 콘솔 창에서 이렇게 내가 자바스크립트 명령을 입력하고 그걸로 바로 볼 수가 있구나. 예. 그리고 우리가 HTML 문서 만들 때 스크립트 태그 안에 스크립트 이제 코드를 작성하겠죠. 거기서 콘솔이라는 객체가 있어요. 예, 콘솔 객체 로그라고 해서 명령을 사용하면 요 콘솔 창에 메시지를 띄워줍니다. 예, 결과를 이렇게 출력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75페이지에 스크립트 태그 안에 alert이라고 놓고 출력하는 거는 앞에서 해봤다, 그죠? 해보신 내용이고, 매개 변수라는 개념도 우리가 이미 다 알고 있죠. 그래서 alert 다음에 매개 변수 값 하나를 문자열로 이렇게 넣어주면 매개 변수 값 요걸 이제 메시지 창에 출력을 해준다 하는 건 이제 설명이고요. 예. 그 다음에 자, 콘솔에 출력하기라서 77페이지. 자, 요거 한번 해볼게요. 일단 브라우저 요거는 닫으셔도 돼요. 예, 이건 닫으세요. 예, 이건 닫으시고요. 아까 우리 작성했던 소스 코드에서요, body 부분, 예, 요 부분, 자, 요 부분 살릴게요. 예, 이렇게 살리고요. 예. 그 주석 달아 <laughs> 죽였습니다. 예. 꺽쇠괄호 느낌표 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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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표, 예, 빼기 빼기 꺽쇠괄호, 예. HTML 주석 제거했고요. 자, 요 스크립트 태그 안에다가 추가적으로 명령 하나 넣어 볼게요. 그러면 위에 요거는 주석 위에 있는 거는 요거는 주석 처리되어 있기 때문에 실행이 안 되고요. body에 있는 스크립트 태그 안에 있는 요 자바스크립트가 실행될 겁니다. 여기다가 자, 우리 교재에 보시면 정식 예제는 아니에요. 정식 예제는 아닌데 console.log, 예, 콘솔 객체에 콘솔 console 콘솔 객체에 점 하시면요. 예, method가 이렇게 나오는데 method 중에 log라는 method를 쓸 겁니다. log. 예. 그리고 이제 소괄호 열고요. 우리가 블랙박스에 저장되는 게 로그거든요. 예. 블랙박스 안에 비행기 같은데 이렇게 보면 로그 저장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로그 기록하는 거예요. 어디에? 콘솔 창에다가 예, 로그를 기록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쌍따옴표 해도 되고 작은 따옴표 해도 됩니다. 쌍따옴표 해가지고요. Hello JavaScript라고 돼 있죠. 그래서 이거 hello 예, JavaScript 이렇게 해서 마지막에 세미콜론 넣고요. 실행해 볼게요. 당연히 문장이 두 개니까 안녕 세상아 먼저 띄워주고 그 다음에 이제 console.log 요거 실행해서 콘솔 객체의 로그 method 실행해서 콘솔 창에 요 hello JavaScript라는 예, 요 매개 변수 값으로 문자를 넣어줬죠. 여기 이제 콘솔 창에 기록이 됩니다. 그래서 위에 상단에 요 스크립트 요 부분 주석 처리 안 해놓으시면요. 뭐 Hello World 뜨고 그 다음에 안녕, 안녕 세상아 뜨고 그 다음에 얘가 실행이 될 거예요. 자, 됐으면 저장하시고요. 실행해 볼게요. 자, Alt L로 해가지고 live server 실행해서 안녕 세상아 떴죠? 확인하면 끝났죠? 요 브라우저 내용창에는 아무것도 출력이 안 됩니다. 아직까지는. 예. 그리고 이제 F12번 자, 개발자 도구 열어가지고요. 예. 개발자 도구 열어서 예. 여기 이제 자, 요 element 다음에 이제 콘솔인데 콘솔에 여기 에러가 떴다, 그죠? 여기 보시면 뭐 에러 코드도 이렇게 뜨는데 이거 무시하고요. 여기 이제 hello JavaScript 보이시죠? 이거 test.html에 여기 hello JavaScript 요거 우리 VS Code에서 여기 요 부분입니다. hello JavaScript 요거 안녕 세상아라고 alert창 뜨는데 확인 누르시면요. 예, 끝났잖아요. 거기서 이제 개발자 도구 F12번 눌러서 들어가서 예, 콘솔창 탭 누르시면 요 console.log에서 출력한 내용이 콘솔창에 이렇게 출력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hello script, 그죠? 밑에 있는 이거는 무시해도 됩니다. 예. 됐죠? 그래서 이제 F12번 하고요. 그러면 이제 자, 그러면 그 콘솔에 출력하는 거까지 해서 끝났고 예, 그 뭐 뒤에 그 뭐 영어와 프로그래밍 언어 해가지고요. 뭐 영어 기본 형식이 있는데 뭐 이거는 예, 기본적인 내용이라서요. 그냥 읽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거 지금 하던 거 예제에서요. 자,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아, 위에 스크립트 부분, 요 부분, 예, 이렇게 이제 예, 지워버릴게요, 이제. 그 다음 밑에 요것도 예, 지우는데, 이것도 지울게요, 일단. 지우고요.
요 이제 스크립트 위에 스크립트 태그하고 밑에 스크립트 태그하고 어떤 관계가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위에 지금 교재는 없어요. 스크립트 태그를 여러 개 만들어도 됩니다. body 태그든 head 태그든 스크립트 열고 닫고 열고 닫고 안에 자바스크립트를 기술하시면 돼요. 자, 여기서 저 그냥 따라 하세요. var 해가지고 kor 해가지고요. 예, 여기다가 10이라고 이렇게 넣고요. 그다음에 var name 이렇게 해서 자, 홍길동 이렇게 할게요. 됐죠? 자, 그리고 이제 요 밑에는 자, 스크립트 태그를 하나 더 넣는 거예요. head 태그 안에. 그러니까 첫 번째 스크립트 태그가 있고요. 열고 닫고 요 밑에 이제 두 번째 스크립트 태그 제가 한 줄 띄웠습니다. 알아보기 쉽도록. 예, 그래서 여기 이제 스크립트 해가지고요. 이렇게 스크립트 태그를 이렇게 만드시고, 자, 이렇게 만드시고 여기 안에다가 alert 아까 우리 그 했었죠, 그죠? 예, alert alert 해가지고요. 여기에 메시지를 넣는 대신에 여기 이제 name name 더하기 님의 국어 성적 콜론 띄우고 한 다음에 더하기 kor 이렇게 그냥 따라서 그냥 하세요. 문법적인 거는 뒤에 2장부터 세부적인 게 나옵니다. 예, 나오니까 그때 세부 문법 이해하면서 하고요. 지금은 그냥 따라서 예, 요렇게 스크립트 열고 닫고 열고 닫고 이렇게 이제 스크립트 태그를 여러 개 이렇게 사용할 수도 있다. 그러면 이제 요 아래쪽에 body 부분도요. 자, 요 body 부분도 자, 여기에도 자, 스크립트 태그를 넣어 가지고요. 예. 자, 여기서도 예, alert 사용합니다. alert alert 예, 해가지고요. 예. 자, 국어 점수는 자, 이렇게. 자, 지금 이제 head 태그 영역에 스크립트 태그를 두 개를 사용했고요. body 태그 영역에 스크립트 태그를 하나를 이렇게 사용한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작성하면 스크립트가 어떻게 실행되는지 한번 보자는 겁니다. Header에 스크립트 태그 이렇게 놓고요. 자바스크립트 코드인데, 자, 보시면 이거는 이제 변수 선언하는 거거든요. var. 예, var이나 let나 뭐 이런 거는 이제 변수 선언할 때 쓰는 건데, 요 KOR에는 변수 선언해서 10 집어넣고요. name이라는 변수 선언해서 홍길동이라는 문자를 집어넣었어요. 그런 다음에 스크립트 태그가 끝났죠? 끝났는데 다시 밑에 스크립트 태그를 만들어 가지고요. 밑에서 요 위에 있는 스크립트 태그에 있는 name 변수와 KOR 변수 이용해서 이렇게 출력해라, 이렇게 됐어요. 이게 되나 안 되나 보자는 거죠. 그리고 아예 헤드 태그 아닌 body 태그 안에, 그죠? 요거는 헤드 태그 안에 있고 얘는 body 태그 안에 스크립트 태그 있죠? 완전 다른 태그 안에 있는데 이렇게 해서 이제 스크립트 태그 사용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alert 해가지고요. 위에 있는 요 KOR 변수 값을 이렇게 몇 점입니다 해서 출력을 하도록 예, 코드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게 이제 제대로 실행이 되는지 한번 보자는 겁니다. 그래서 Alt LO 해가지고요. 라이브 써 보시면 홍길동님의 국어 성적은 10, 오, 실행 잘 된다, 그죠? 확인. 국어 점수는 10점입니다. 잘 되죠? 오, 코드가 이렇게 분할돼서도 상관없네요. 그죠? 예. 그래서 스크립트는 프로그램 만들 때요. 얘를 다 모아가지고 한쪽에 모아서 실행하는 거나 나눠서 실행하는 거나 위에서부터 아래쪽으로 얘가 다 연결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이해하셨으면 두 개 다 모아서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요 alert 님의 요 국어 성적입니다. 예, 잘라내기 해서요. 여기 딱 집어넣고, 자, alert 국어 점수는 몇 점입니다. 잘라내기 해서 여기 딱 집어넣고요. 나머지 스크립트 태그는 안 지워도 돼요. 예, 스크립트 이런 태그하고 닫는 태그 사이에 코드가 없잖아요. 없으면 아무것도 실행 안 돼요. 지워도 되고 그냥 놔도 되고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저장하고 나서 자, Alt LO 해가지고 다시 실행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홍길동님의 국어 성적 10 확인하면 국어 점수는 10점입니다. 잘 되죠? 그래서 이제 코드를 이렇게 이제 스크립트 태그 여러 개 써서 이렇게 떨어뜨려도 잘 실행이 되고요. 연결돼서 그 다른 스크립트 요소에 있는 변수의 내용도 가져와서 쓰죠. 예, 그래서 다 연결이 되고 이제 실행도 잘 된다 하는 거 보셨습니다. 하나로 이렇게 써도 되고요. 이렇게 분리해서 쓰는 되는데 나중에 이제 이 header 부분에 그러면 스크립트 태그를 header에 넣어야 됩니까? body에 넣어야 됩니까? 고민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거는 나중에 뒤에 예. 뭐 아직까지는 header에 작성해도 되고요. body에 작성해도 상관없습니다. 똑같이 작성이 되는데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프로그램 이제 조금 디테일한 게 이제 들어가면 이게 body에 스크립트를 넣느냐, 이제 header 부분에 넣느냐 이거 구분해서 넣어야 되는 그런 게 있습니다. 네, 그거는 뒤에 가서 또 설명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1장에 완전 기본적인 거 자바스크립트가 뭔지, 자바스크립트 코드를 직접 작성해서 브라우저에서 실행하는 것까지 한번 해봤습니다. 예.